아, 아무튼 오늘은 뭐냐면요, 여러분. 아, 오늘은 뭐냐면요, 오늘 딱히 컨텐츠가 없었는데 시청자분이 내가 청자켓 추천해준 게 품절이래, 품절. 그래서 청자켓 살만한 거 잠깐 그냥 준비한 건 아니고요. 급준비, 급준비. 청자켓은 그냥 리바이스 산다, 리바이스 사면 된다고 했지. 아이스타일 찾기님 반갑습니다. 리바이스 사면 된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어, 네이버에 리바이스 청자켓 이렇게 쳐봐요. 그러, 그렇게 해서 쇼핑을 간 다음에 상, 상품 평순으로 봐. 그럼 뭐 이런 것도 있고, 이런 그냥 좀 살짝 워싱 들어간 거 있잖아. 이런 워싱 들어간 것도 있고, 진청이 있을 거야. 여기 진청 있죠, 진청. 이런 거 사면 돼. 영, 이거 솔직히 찾기가 되게 쉬워요, 여러분. 그냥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하면 되거든요. 청자, 청자켓은 개인적으로 리바이스면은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으시면은 그냥 리바이스 거 사면 돼요. 여기는 뭐 연청도 팔고 중청도 팔고 살짝 워싱 들어간 것도 파네. 이런 거 살짝 중청? 워싱 살짝 들어간 이런 것도 팔고 연청도 팔고 많이 파네요. 그래서 사면 될 것 같은데? 바로 나오잖아. 아이, 공오일팔 님 반갑습니다. 이렇게 뭐 엄청 많이 나오네. 사이즈도 뭐, 뭐 이런 것도 많고. 아무튼 리바이스에서 사면 되고요. 리바이스는 개인적으로 데님, 데님 청자, 청바지나 청자켓, 뭐 청 아우터, 데님 관련된 거 그냥 끝판은 리바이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. 뭐 이런 거 있습니다. 이런 거. 이런 데서 다크 블루 청자켓이 하나도 없는 분은 그냥 여기서 다크 블루 색상을 구입하면 돼요. 근데 하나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 리바이스 레귤러 핏은 옷, 옷 사이즈가 살짝 크게 나와. 그래서 한 사이즈 작게 가는 게, 어, 우리 한, 우리 그런 한국 남성분들한테는 잘 맞을 거야. 그런 옷핏이 사, 그 데님 백화점에서 구매하던 사이즈보다 더 한 사이즈 작게 가는 게 맞을 거예요. 오케이? 그러니까 님들이 한, 어, 백, 원래 백을 입어. 평소에 백 라지를 입어. 근데 리바이스에서 살 때는 엠 사면 맞아요, 진짜. 슬림 핏이 아니면은 여기가 한 사이즈 정도, 반 사이즈 정도 크게 나와서 청자켓 프린트 있는 거는 나쁘진 않은데 기본이 입고서 사는 거는 상관없어요. 뭐 패치 들어가 있고 뭐 그런 거 괜찮아요. 사도 돼. 근데 조금 기본이 있고 사는 게 낫겠지? 일단 여러분들한테 그 뭐냐, 청, 데님, 아, 데님류의, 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데님류의 끝판왕인 일단 리바이스 거 청, 청자켓 잠깐 보여드렸고요. 어떻게 검색하면 되는지 알겠죠? 음, 리바이스 사면 돼. 그 다음에 그리고 어, 여러분들이 많이 사는 리바, 아니 아니 어디죠 여러분? 여기 무신사에서 구매할 수 있는 청자켓 중에서 어, 괜찮아 보이는 걸 내가 골라드릴게요. 내가 어제는 이거 추천해드렸거든요. 아, 제로가 진짜 다 품절됐나? 아닌데요? 있는데요? <laughs> 제로 있잖아요. <laughs> 아, 라지랑 엑스라지가 품절이구나. 아이, 죄송합니다. 라지랑 엑스라지 품절이고, 그냥 어떤 거를 사면 되냐면 이게 제일 기본 형태예요. 이렇게 생긴 게 이게 아마 이게 아마 trucker 타입 쓰리인가 그럴 거야. 리바이스에서 청자켓 시초가 리바이스거든요. 이게 타입 원이고 타입 투가 뭐 어떻게 생기고 이게, 이게 제 타입 쓰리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제가 옛날에 데님에 대해서 되게 관심 많을 때 다 알아놨는데 지금 살짝 기억이 안 나. 근데 아무튼 이게 제일 무난하고 그냥 뭐 너무 아메리칸 캐주얼스럽지도 않고 그냥 캐주얼하게 요즘 그냥 모던하게 많이 입을 수 있는 형태의 타입의 청자켓 생김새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기고 이런 컬러 있잖아요. 이런 거 아무거나 사도 돼. 브랜드는 그냥 아무거나 사도 돼. 봐봐. 뭐 이런 거 비스폰지. 아까 말한 타입 원이 이거거든요. 타입 원이 이런 거야. 이게 조금 살짝 조금 뭔가 아메리칸 캐주얼한 느낌이 강해서 일반 그냥 아무데나 막 입기에는 솔직히 좋진 않아요. 나도 이런 거 있었거든, 리바이스 걸로. 아무튼 이런 거 말고 이렇게 생긴 거, 이렇게 생긴 거, 이런 거. 이게 진짜 기본이에요. 이거는 유니클로 가도 있고요, 뭐 탑텐 가도 있고요, 스파오 가도 있고, 이건 진짜 기본이라 다 있어, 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밖에 매장 가서 입어보고 사도 되고, 음. 사이즈는 M이랑 라지 있네. 여기가 온즈도 살짝 두껍고 재료가 괜찮아 보여서 추천한 거거든요. 근데 라지랑 엑스라지는 품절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으로 살만한 거는 이건데 좀 잘 나온 것 같거든? 근데 좀 비싸요. 십일만 원? 아, 구만 원에서 십만 원? 빠밤, 괜찮게 나온 것 같긴 해요. 그렇게 뭐 엄청 예쁜 건 아니고 솔직히 청자켓도 완전 기본이라 거기서 거기거든. 나쁘지 않아 보여. 사이즈 small, medium, large 다 있고요, 아직. 아, 어, 원단을, 원단을 터키산 원단으로 쓰고 엘라스틴도 있고요. 이런 가죽 패치는 이태리 거 쓰고 막 이런 거 부자재 있잖아. 그건 다 일본산이래. 음. 부자재를 좋은 걸 썼네. 그래서 좀 고급진 걸 사고 싶으면은 모드나인을 사면 되고요. 아니면은 뭐 제로나 커버낫 이것까진 괜찮아 보여. 이거, 이것까지는 좀 뭔가 그래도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이거는. 근데 이건 좀 너무 아메리칸 캐주얼스러워서 이건 빼고, 요렇게 무신사에서는 살만한 건 이렇게 세 개밖에 보이진 않는데? 아니요, 그냥 리바이스 사세요, 여러분. 리바이스 사면은 무조건 나와. 리바이스는 진짜 무조건 나오니까. 아, 구독님 반갑습니다. 리바이스에서 사면 될 것 같아. 아까 내가 알려준 방법 있잖아요. 그 방법으로 검색해서 어, 컬러는 여러분이 기본색이 없으면은 non-washing, non-washing 진청을 사면 되고, 일단 뭐 non-washing 진청이 있으면 워싱 들어간 거 사도 되겠죠? 음흠. 그러면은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.